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메마른 대지 위에 이렇게 또 단비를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장마로 힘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늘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또한 어려운 이웃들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가정과 사업터 위에 또한 우리의 삶 속에 늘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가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하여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 일찍이 나와서 수고하는 우리의 손길을 하나님 받아주시옵고 우리에게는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나갑시다. 나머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드디어 본격적인 장마철이 됐어요. 네, 오늘은 뭐 막 손등 번개도 치고 그러네요. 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전쟁이 나도 아무튼 그 비가 와도 장마철에도 먹어야 삽니다. 먹고서 아, 이렇게 건강하고 면역력 생기고, 예? 예, 이렇게 오래오래 잘 사시기 바랍니다. 예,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예, 기도합시다. 네, 오늘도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 대지가 메말랐을 때에 또 이렇게 우리에게 에, 단비를 주시니, 장맛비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 하나님의 이치를 깨닫게 하여 주셨고, 인내하게 하여 주셨고, 아, 역경을 견디게 하여 주셨고, 아, 또한 아, 고맙고 감사하고 아, 즐거운 아, 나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렇게 비 오는 날에도 일찌감치 나와서 수고한 봉사자들 손길 드렸습니다. 이쁘나 추천하여 주셨고 은혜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자원봉사자들 고맙습니다. 도시락은 두 개, 물은 하나씩 가져가시고.